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칼슨의 세계 챔피언 정복기 같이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3년도 월드 체스 챔피언십을 보고 있는데 일단 4번의 무승부 이후에 칼슨이 이제 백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제는 아난드 선수가 백으로 경기할 차례인데 과연 6경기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E4로 시작했고요. 흑이 E5로 맞섭니다. 자, 나이트 전개되고 루이 로페즈 들어가는데 칼슨이 다시 한번 베를린 디펜스를 꺼내 들어요. 자, 우리가 4경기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일단 베를린 디펜스 이제 메인 라인으로 들어가려면 백이 캐슬링하고 이제 흑한테 요 2폰을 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D4로 올리고 나서 이제 룩 배치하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경기를 풀어가게 되는데, 일단 근데 4경기에서 봤던 것처럼 메인 라인에서 아난드 선수가 별로 재미를 못 봤어요. 오히려 좀 위험한 상황까지 몰렸으니까 여기서 흑의 나이트가 나왔을 때 폰으로 이렇게 이 폰을 지킵니다. 자, 이거는 베를린 디펜스 메인 라인을 이제 거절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이러니까 이제 흑이 비숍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전개를 합니다. 자, 백은 이제 C3로 올라가고요. 한 가지 짚어드리면은 요 나이트를 잡고선 폰을 잡는 게 공짜처럼 보이거든요. 보통은 요 이제 E4 폰이 지켜지고 나면은 요 전술들이 많이 활용이 돼요. 근데는 지금은 이 비숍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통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잡고 나서 이제 나이트로 이제 폰을 잡았다 하게 되면은 이제 퀸이 D4로 오면서 이 나이트와 이제 폰이 안 지켜지는 경우에는 폰을 잡는데, 지금 폰이 아니라 여기는 F2 체크메이트를 위협을 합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위협을 백이 동시에 막아낼 수가 없고, 캐슬링으로 폰을 지키고 나면은 이제 나이트가 잡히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전술이 사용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자, C3를 먼저 했어요. C3를 먼저 해놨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흑도 캐슬링. 자, 캐슬링을 마무리돼서, 자, 지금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왜냐면 C3를 했기 때문에 이제 퀸이 D4로는 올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도 가는 거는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왜냐면 이번에 B폰으로 잡고요. 요 폰이 잡혔을 때 이제 흑이 D5로 곧장 밀고 나옵니다. 자, 지금 뭘 노리고 있는 거냐면 지금 E4에 대한 압박과 동시에 흑은 캐슬링을 마치면서 이제 룩이 2의 칸에 배치될 수 있어요. 근데 2열에 누가 있는가 보면 여기는 나이트와 이제 킹이 있거든요. 이거는 백이 이제 잡으나 잡히나 이제 어느 쪽에서든 이제 상대한테 이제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C3를 뒀다고 하더라도 지금 잡고 들어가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백도 캐슬링을 먼저 하고요. 이제는 잡을 수 있겠죠. 왜냐면은 백도 캐슬링 맞췄으니까. 근데 당연히 지킵니다. 여기서 그냥 공짜로 내줄 리가 없어요. 자, 지금 폰을 지켰으니까 이제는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 별로 매력적이지 않게 됐고요. 자, 룩이 이제 전개되면서, 자, 백은 C3를 하면서 이제 D4로 올라갈 준비를 한 거죠. 근데 D4로 올라가면 여기는 폰이 또 공격을 당할 테니까 룩부터 먼저 배치를 해둡니다. 자, 일단 비숍에 대한 공격, 그 다음에 B5로 확장부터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D6를 두면서 비숍의 대각선을 열죠.
자, 백이 비숍을 G5로 전개하면서 나이트를 핀에 거는데 한 가지 더 짚어드리면 요 나이트를 이제 핀에서 풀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왜냐면 지금 어두운색 비숍이 E7에 없고 지금 밖으로 나갔거든요. 게다가 폰 구조까지 닫혀 있어서 얘가 돌아올 수도 없어요. 그럼 여기 있는 이 핀, 지금 나이트를 움직일 수가 없는데 이걸 풀어내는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이 H6 그 다음 G5거든요. 근데 이거는 위험 부담이 좀 있습니다. 왜냐면 백이 이제 비숍을 뺐을 때 G5로 밀게 되면은 여기서 백이 그냥 희생을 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핀은 그대로 이제 살아남고요. 이제는 폰이 없으니까 여기 있는 나이트에 대한 공격이 조금 더 강하게 들어가겠죠. 백은 다음 수에 이제 퀸까지 꺼내와가지고 요 나이트를 압박해 줄 수도 있고, 이제 다른 기물들, 지금 당장에 룩이 리프트가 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뭐 나이트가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이 킹사이드 공격에 조금 더 가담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흑이 또 기물들이 다 왼쪽에 쏠려 있으니까 킹의 안전에 크게 위협을 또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H6, G5는 조금 위험도가 높은 상황이고, 그러면 이제 칼슨이 이 핀을 어떻게든 이제 풀어내야 될 텐데, 자, 그 과정에 좀 주목해 보시면은 좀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비숍부터 전개해서 지금 상대 비숍에 대한 영향력을 좀 줄이려고 합니다. 이 비숍이 지금 폰을 공격하면서 지금 이 킹사이드 또 노리고 있으니까 지금 비숍 교환하자고 데리고 왔고요. 여기서 이제 비숍이 교환되면은 요 이제 F열에서 이 핀을 풀 수가 있습니다. 룩이 와가지고 이 나이트 지켜주고 그 다음에 퀸이 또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잡아주지 않았고요. 나이트 전개합니다. 자, 폰이 올라가서 비숍을 때리고요. 이제 아난드 선수는 그대로 핀을 유지합니다. 왜냐면 지금 상대를 이제 불편하게 만드는 건데, 자, 칼슨이 이걸 이제 풀어내죠. 자, 비숍을 교환하고 나서 나이트가 뒤로 빠져요. 자, 이건 의도가 뭐냐면 첫 번째로 이제 C폰을 좀 자유롭게 만드는 거 첫 번째. 게다가 이 나이트가 이제 D7으로 올 겁니다. 자, 이러면은 나이트가 지켜지면서 이제 퀸이 이 핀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핀을 풀어낼 준비를 하죠. 자, 백은 H3 두면서 이제 나이트를 H2, 그 다음에 이제 G4로 이동해서 이 핀에 대한 압박을 더 강화를 시키려고 해요. 자, 나이트 전개됐고요. 자, 나이트가 이동했을 때, 자, 퀸이 옵니다. 자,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지금 E3 혹은 G3로 가서 F5 지금 노리러 가고 있어요. 혹은 뭐 이제 D5로 이동해 줄 수도 있겠죠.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C폰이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고, 또 한 가지는 이 비숍이 이제 A5에서 싸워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백의 폰이 지금 B열에서 중첩이 됐으니까 이제 곧 이제 B4로 올라올 거거든요. 이러면은 A6 폰이 뒤처지게 되는데, 그래서 A5로 밀게 되면은 이제 비숍과 함께 룩으로 싸워줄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자, 퀸이 이동합니다. 왜냐면 퀸이 여기 그대로 있게 되면은 나이트가 이제 D5로 오거나 이제 F5로 왔을 때 퀸이 공격을 당하니까 퀸부터 이동했고요. 자, 백이 B4로 올라오니까 곧장 A5에서 싸워주죠. 지금 이제 폰으로 중앙과 퀸사이드에 대한 싸움인데, 자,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C폰이 올라가서 이제 흑도 중앙에서의 싸움을 이어갈 겁니다.
자, 나이트가 올라왔을 때, 자, 비숍이 다시 되돌아왔고요. 이제 C폰이 전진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이너 피스들, 이제 나이트와 비숍이 왕창 교환이 되고요. 나이트 포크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문제는 F2 폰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동할 수가 없고, 자, 퀸부터 먼저 이동하는데 곧장 그냥 나이트를 제거를 해버리죠. 자, 이러면은 메이저 피스만 남은 룩과 퀸만 남은 엔드게임으로 들어가는데, 일단 폰 구조면에서 근소하게 흑이 조금 앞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동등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근소하게 좀 앞서고 있고, 왜냐면 지금 백이 더블 폰을 가지고 있으니까. 게다가 이제 흑이 C5로 이제 밀고 나오게 되면은 이제 중앙 점유율까지도 좀 높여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흑이 조금 앞서고 있다까지도 볼 수 있는데, 근데 지금 당장에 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게 퀸이 D7으로 침투합니다. 이러면 지금 B5 폰도 공격을 받았고, 또 이제 퀸이 C6에 배치가 되면은 여기 A 파일에서의 싸움이 이제 백이 좀 주도권을 잡겠죠. 자, 그러니까 일단 퀸부터 뒤로 빼서 상대 들어올 수 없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C5로 중앙을 잡아갑니다. 자, 킹이 H2로 갔을 때 여기 중요한 수가 나오죠. 칼슨이 폰을 C4로 밉니다. 자, 굉장히 좋은 수인 게 지금 백의 폰 구조에서 약점이 여기는 더블 폰이거든요. 더블 폰은 이렇게 뭉쳐있을 때는 크게 약점이라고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교환이 일어났다 이러면 더블 폰들이 고립되면서 얘들은 정말 큰 약점이 됩니다. 자, 흑도 약점이 하나 생기지만 백도 여기 B2 폰의 약점이 생기니까 백은 폰 약점이 지금 3개인 거고 지금 흑은 하나만 가지게 되죠. 자, 이러면은 이제 룩 배치하면서 이제 폰들을 압박하면서 이제 흑이 좀 잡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C4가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간 거고, 백 입장에서는 이거를 밀고 올라가야 됩니다. 자, 이래야만 더블 폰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룩 하나를 교환하고 흑이 요 폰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거든요. 잡고 나서 이러면은 E4 폰이 공짜처럼 보이는데, 문제는 교환하고 나서 백이 이제 룩 체크 한번 집어넣고, 그 다음에 룩이 B8으로 가면은 다시 이제 폰을 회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부터 일단 막을 이제 생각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당장에 폰을 교환해주지 않고 퀸을 이제 B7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거는 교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룩으로 잡겠다는 생각이에요. 여기서도 이제 백이 먼저 잡는 거는 결코 좋은 선택이 안 됩니다. 왜냐면 이제 폰들이 이제 고립되거든요. 이제 룩한테 잡히고 나면은 이 약점인 이제 고립된 폰들이 이제 공격을 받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룩으로 일단 수비를 했고요. 룩이 돌아오면서 이제 수비하려고 합니다. 이건 잡혔을 때 룩으로 되잡겠다는 생각이죠. 자, 퀸이 일단은 한 수 쉬고 갔고요. 자, 폰이 교환이 되니까 이제 룩이 오면서 지금 E4에 대한 수비를 합니다. 자, 흑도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서로 간에 어느 정도 균형인 상태죠. 지금 두 개로 공격하고 또 두 개로 수비하고 있으니까요. 자, 룩이 가서 퀸 한번 때려놓고요. 그 다음에 퀸이 이동하면서 지금 상대한테 위협을 가합니다. 자, 퀸과 킹이 마주봤다는 거는 이거 정말 큰 위협이에요. 일단은 위협을 감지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기물이 있건 간에 상관없이 일단 마주봤다 라고 하면은 이제 곧 폰이 올라가고 뭐 이제 룩 비키면서 discover도 들어가면 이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킹부터 먼저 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퀸 이동해서 지금 상대 폰에 대한 압박. 자, 흑은 조금씩 포지션을 잡아갑니다. 일단은 킹부터 안전하게 배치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난드 선수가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어느 정도 교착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흑도 뭔가를 만들기 위해선 F폰을 전진을 해야 될 테고, 근데 그렇게 되면 자신의 킹도 좀 위협에 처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올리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 아난드 선수가 이제 결정을 합니다. 자, 어떤 결정이냐면, 자, 퀸을 G3로 이동하면서 상대 폰에 대한 공격을 넣습니다. 자, 근데 이 수는 지금 상대한테 지금 E4폰을 내주는 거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흑은 폰 두 개를 잡아낼 거예요. 백은 이제 상대 폰 하나를 잡아낼 거고. 근데 지금 요거는 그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면 교환이 일어났을 때 일단은 흑이 폰을 하나 앞서거든요. 근데 퀸 교환하고 나서 이제 백이 룩이 훨씬 활동적이에요. 자, 흑은 지금 요 폰을 지키기 위해서는 룩이 갈 수밖에 없고, 이건 지금 활동적인 룩을 가졌기 때문에 지금 폰이 하나 부족하지만 이건 충분히 백이 경기를 지킬 만한 그 정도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 퀸 사이드에 있는 폰들 모조리 교환이 되고 없어진다 그러면은 이 3대2 상황은 특히나 킹이 그 앞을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는 거의 이제 무승부, 이제 그랜드 마스터 레벨에서는 거의 무승부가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이럴 만한 이제 선택이다 라고 일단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룩이 좀 더 활동적으로 이동해서 일단 킹의 움직임을 막아두고요. 자, 흑이 여기서 B4로 이동해서 여기를 어떻게든 풀어내려고 하면은 이제 룩이 C5로 와버려요. 자, 그럼 교환하고 나면은 백이 먼저 요 폰을 잡겠죠. 그 폰이 잡으러 가도 백이 먼저 잡습니다. 자, 이러면은 백이 바깥쪽에 통과한 폰을 가지니까 이거는 더욱더 무승부가 이제 확정시 되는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그래서 일단 폰부터 밀고요. 자, 아난드 선수가 일단 또 테크닉을 쓰죠. 자, 폰이 올라가서 상대 폰을 이제 더블 폰을 만듭니다. 지금 더블 폰, 지금 하나를 희생을 했지만 여기는 지금 G폰이 얘들을 전부 다 막아주고 있으니까 사실 여기들은 이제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백이 이제 룩을 이용해서 얘들을 공략할 겁니다. 자, 룩이 이동했고요. 지금 룩이 묶여 있어서 흑도 어떠한 그 전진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고, 자, 지금 이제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일단은 전진을 합니다. 자, 폰까지 이동하면서 킹을 이제 데려오려고 하고요. 자, 킹이 그 앞을 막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칼슨이 결정을 하죠. 이걸 그냥 무승부로 끝낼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노력을 할 것이냐. 근데 이기려고 경기를 하게 되면은 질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변동성을 내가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좀 안정적인 선택을 할 것이냐. 자, 근데 칼슨은 조금 더 도박적인 선택을 합니다. 바로 룩이 떠나죠. 자, 이 말은 퀸사이드에 있는 폰들을 내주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대신에 여기 있는 폰 3개로 어떻게든 밀고 올라가서 상대를 잡아내겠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금 결정을 크게 내립니다. 자, 폰이 잡히고요. 자, 체크하고 나서 이제 킹이 이제 밀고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여기 뒤로 가서 체크하려고 하니까 폰 밀면서 지금 숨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죠.
자, 룩이 폰을 공격하니까 룩으로 수비하고요. 지금 킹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지금 폰 잡으러 갈라 그러니까 자, 룩을 이용해서 일단은 수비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체크 넣고 킹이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서 체크 한번 넣어주고 킹을 쫓아내고 나서 룩이 다시 이제 C8 칸으로 돌아옵니다. 자, 칼슨이 여기서 그냥 안정적으로 갈 것 같았으면은 이제 킹을 뒤로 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러면 룩 교환되고 나면은 이거는 흑이 이기는 폰 엔딩이에요. 왜냐면은 요 폰 하나가 상대 폰들 지금 묶어두고 이제 2대1 상황에서 이제 흑이 킹 사이드 쪽에서 승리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킹이 뒤쪽으로 빠지면은 그냥 체크로 계속 물고 늘어지면서 일단 무승부를 만들 거예요. 지금 이제 C5 폰을 공격하러 가게 되면은 이제 룩이 또 수비하러 올 거고요. 자, 근데 여기서 칼슨이 이제 다른 쪽으로 갑니다. 자, 킹을 앞으로 끌고 와요. 이러면은 룩이 C8 칸으로 갔을 때 요 폰이 잡히거든요. 그럼 백이 반대쪽에서 이제 통과한 폰 두 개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인데 칼슨은 이제 다른 계획이 있었죠. 자, 어떤 계획이냐면 자, 킹이 E3로 갑니다. 자, 그러면 일단 폰이 잡혔고, 자, 폰이 F4로 가면서 일단 뒤쪽에 있는 폰을 수비하죠. 자, 칼슨의 계획은 뭐냐면 폰을 H3로 이동해서 이 폰을 제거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백의 G폰이 이 F폰과 H폰 두 개 다 지금 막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랑 지금 교환이 되고 나면은 F폰이 결국 통과한 폰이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얘는 벌써 이제 다섯 번째까지 왔으니까 세 칸만을 앞두고 있고 백의 통과한 폰들은 지금 멀리 있으니까 전진하기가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아난드 선수의 이제 결정인데 아난드 선수가 여기서 이제 실수를 하죠. 자, 여기서 지금 백한테 최고의 전략은 자신의 통과한 폰을 최대한 빠르게 올려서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H3를 했을 때 교환하고 나서 어차피 룩이 걸려 있어서 이제 폰이 곧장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그럼 룩이 이제 빠져나갔을 때 이제 백도 이 폰들을 이용해서 이제 폰이 올라가면서 상대한테 카운터 플레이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F3로 이동하고 나면은 자, 룩이 뒤로 가면서 이제 체크 넣고 게다가 이제 B폰과 C폰을 이용해서 이제 충분한 반격을 만들 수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아난드 선수가 일단 B폰을 올리지 않고 룩을 A4로 갑니다. 자, 어떤 의도였냐면 이제 B폰과 C폰을 이동하고 나서 이 측면에서 상대 킹을 좀 공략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좀 늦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에 일단 맞지 않았어요. 왜냐면 자신의 폰들이 전진할 수 있는 시간을 일단 뺏게 되니까 일단 결과적으로 이제 실패하게 되는데, 자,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H3를 이용해서 결국 흑이 F폰을 통과한 폰을 만들었고요. 자, 룩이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이제 C폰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제 체크하고 B폰까지 올라가면서 측면 체크는 만들긴 했는데 문제는 지금 백의 킹이 이 앞에서 수비를 해주지 못했고 룩한테 일단 차단을 당해서 게다가 폰이 이제 충분히 많이 전진을 했어요. 이제 일곱 번째까지 올라왔고, 자, 체크를 해서 어떻게든 일단 벗어나려고 하지만 체크하고 룩이 뒤로 가서 이제 skewer 전술까지 준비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퀸을 만들게 되면은 룩이 이제 F에 체크 넣으면서 이제 skewer로 이제 퀸 잡아내고 오히려 자신이 이제 승리할 수가 있는데 당연히 걸려주지 않겠죠. 다음 수에 이제 퀸 만드는 거 이제 위협을 만들고요. 자, 체크를 넣더라도 이제는 킹이 이제 E3로 이동하면서 수비가 되니까 이거는 흑이 이긴 상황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체크를 하게 되면 이제 킹이 빠져나가게 될 거고 지금 이 승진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칼슨이 이제 룩 엔드게임에서 어떻게 보면 거의 무승부가 확실시라고 저는 봤었거든요. 근데 경기를 보다 보니까 칼슨의 그 결정적인 상황, 여기서 이제 교환되고 나서 이제 룩이 이제 활동적이지 못하게 수비적으로 일단 배치가 됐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3대1 이 상황, 그러니까 폰 구조가 망가졌음에도 여기서 이제 기회를 봤던 게 일단 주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한테 폰을 내주면서 결국 룩이 떠났거든요. 그러니까 룩 엔딩에서 이 룩의 활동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게다가 결국은 이제 폰은 전진할수록 가치가 높아진다는 거. 왜냐면은 백도 결국에 이제 통과한 폰을 자신도 두 개를 가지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를 가지게 됐지만 얘들은 전진하지 못해서 그만큼의 가치를 못 해줬고, 반면에 이제 흑은 여기서 이제 꽤 많이 전진한 통과한 폰이 있었기 때문에 좀 경기를 승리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일단 평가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칼슨이 지금 4대2로 지금 2승을 추가하면서 크게 앞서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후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제 다음 경기를 또 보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또 만나요.